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영적 기념비는 무엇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고자 합니다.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에벤에셀 전투에서 승리하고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한번 제가 질문할 테니까 마음으로 대답해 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영적인 기념비가 무엇인가? 예? 뭔가 기념비가 세워야 되잖아요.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 것, 기억날 만한 것, 뭐가 기념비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를 받았습니다. 오늘은 설교를 다른 날보다 좀 짧게 하려고 합니다. 짧게 한다니까 좋아하는 사람 열일곱 명이 있어요. 그 대신 그 나머지 시간은 영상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어, 첫 번째, 그리스도인들은 영적 승리의 삶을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어, 이스라엘 최후의 사자이면서, 사사이면서 또 제사장이요 선지자였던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뭐냐면 영적인 개혁운동을 시작했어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사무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을 선포하고 모여서 집회를 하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천둥번개를 내려가지고 저들을 어지럽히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쳐들어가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념비를 세우고 에벤에셀이라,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기념비를 세우셨습니다. 어, 승리하기 위해서, 이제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무엘이 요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가 전심으로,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을 너희에게서 제하라, 우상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오늘 많은 사람들이 우리 마음이 세상에 빠져 있는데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만 섬겨라. 하나님만 섬겨라. 그러면 블레셋에서 너희를 건져내시리라. 금년에 팔월 십오일이 광복절입니다. 광복절 몇 주년입니까? 세봐야 되겠죠, 지금. 칠십구 주년입니다. 맞습니까? 네. 모르면 맞다라고 해주면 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이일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히틀러에 의해서 시작됐죠. 일본과 이탈리아와 독일이 한 팀이 되었고 미국, 영국, 중국, 프랑스, 소련이 연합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팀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제 미국에서 원자폭탄을 투하할 계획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미국은 원자폭탄을 만들었는데 그, 그 당시에 그 원자폭탄을 만드는 데는 약 수십조 원이 들었어요. 제가 일본의 그 나가사키 원자폭탄 투하 기념관을 한번 가봤어요. 히로시마는 안 가봤는데 나가사키는 가봤어요. 그러니까 가보니까 그 역사적인 내용이 쫙 다 기록되어 있어요. 다 기록됐는데 그때 천구백사십오 년이죠. 사십오 년 한참 전쟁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을 때에 이제 원자폭탄을 투하할 건가 말, 투하하면 많은 사람 죽잖아요. 그런데 이 리더자들은, 미국의 리더자들은 전쟁을 계속될 경우는 이게 연합군들의 싸움이니까 한 나라 싸움이 아니에요. 연합 패싸움하는 거 아닙니까? 세계 각 나라가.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이 죽을 것 같다. 그래서 원자폭탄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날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터뜨렸어요. 근데 일본이 항복하지 않으니까 삼 일 뒤에 팔월 구일 날 또 나가사키에 터뜨렸어요. 근데 이 원자폭탄의 위력이 얼마나 크냐면 원자폭탄이 그 떨어지면 그 주변 온도가 사천 도입니다. 사천 도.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전쟁기념관에 가봤는데 이런 쇠가 다 녹아지고 병이 다 녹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즉시 새카맣게 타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새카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자폭 이십일만 명이었던 나가사키 그 시민들이 칠만 명이 죽습니다. 칠만 명이 죽어요. 근데 이제 그 열로 인해서 원자폭탄의 열, 그 다음에 그 폭풍, 얼마나 폭풍의 위력이냐, 이 건물이 다 무너져요. 건물이 무너져서 그 건물로 인해서 사람들이 압사해서 죽는 거죠.
그 다음에 방사능 오염뿐만 아니라 이게 버섯처럼 방사능이 쭉 원자폭탄 올라가서 얼마 후에 비가 내리니까 이제는 식물들이 다 방사능에 오염이 되고 사람들에게도 물도 모든 것도 방사능 오염돼서 많은 피해를 받게 됩니다. 그 이 차 세계대전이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일본 천황이 조건 없이, 미국에서 요구하는 것이 조건 없이 항복하라. 그게 처음에 받아들였던 조건 없이 항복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해방이 됐습니다. 천구백오 년 을사조약이라고, 옛날 근데 을사, 요즘은 을사늑약이라니. 그리고 천구백십 년 일제의 강점, 옛날 교과서는 한일 압박이었는데 천구백십 년부터 외교권이 박탈되고 국군 통수권이 박탈되고 경찰권이 박탈되고 우리나라는 아무 조직, 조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 시키는 대로 했어야 돼요. 종노릇 했습니다. 조직이라는 것은 교회 조직뿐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 삼일운동의 배후에는 이 교회 조직들이 살아있어서 기독교인들이 많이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제암리 교회 같은 데는 사람을 그 안에다 집어넣고 밖에서 총을 쏘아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밖에서 불을 질러버렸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집단 학살을 당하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 차 세계대전에서 원자폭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해방이 되고 아시아의 식민지가, 식민지 국가들이 해방이 됐어요. 이 모든 걸 보면 하나님의 역사의 수레바퀴가 돌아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치 정부를 독일에서 세울 때, 히틀러를 세울 때 사람들이 얼마나 그 정부를 지지했는지 몰라요. 공산주의 이론이 얼마나 좋습니까? 네, 실제로 이 나치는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유태인들만 육백만 명을 학살했어요. 전 유럽에 흩어져 있는 초등고등학교 학생들도 수업 시간에 다 차출에다가 갖다 죽여버렸어요. 어른들도 말할 것도 없고요. 결국 히틀러는 종말에 가서는 이제 전쟁에서 열세에 몰리게 되니까 지하 벙커에 들어가서 결혼식하고 결혼한 다음날 총으로 권총으로 자살해서 세상을 떠납니다. 자기 혼자 세상을 떠나면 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히틀러의 전쟁으로 인해서 수천만 명이 죽었습니다. 우리는 역사를 볼 때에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나라에 함께 하셨고 지금까지 에베네셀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애국가를 볼 때 동해물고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하나님이 보호한 이 나라입니다. 사무엘도 어려운 위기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천둥번개 우레를 일으켜서 적군을 물리쳐 주었습니다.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온전히 듣고 순종한 이유가 뭡니까? 사무엘상 삼 장 십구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영적인 지도자인 사무엘과 함께 계셔서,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 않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돈이 많고 적고 명예가 있고 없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느냐 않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어디를 가든지 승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백성들이 사무엘은 여호와 하나님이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이십 절 보니까 과연 사무엘은 여호와 하나님이 세웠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종이다라는 것을 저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은 미스바 대성회를 어떻게 진행했습니까? 오 절 보니까 온 백성이 미스바로 모여라. 모든 백성들은 다 미스바로 모여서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육 절 보니까 백성들은 종일토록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께 범죄했다고 죄악을 고백했습니다. 금식하며 회개하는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응답을 받으려면 내 자신이 죄악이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할 것이 무엇인지 먼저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 말세의 사람들의 징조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말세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 보면 자기를 사랑, 자기중심적인 삶을 삽니다. 그리고 돈을 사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가 없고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배신하며 조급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기보다도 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합니까? 얼마나 자기를 살고 사랑하고 자기중심적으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치도 아니하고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않고, 이것은 현대인들에 대해서 이천 년 전에 바울이 예언한 내용들입니다.
쾌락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기쁘게 하는 일이라면 얼마나 사람들이 거기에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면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너희는 이와 같은 것에서 돌아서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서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내가 만약에 사람을 기쁘게 하려 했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의 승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소식을 들고 쳐들어왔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백성들이 전쟁이 시작됐을 때에 팔 절에 보니까 사무엘에게, 영적인 지도자에게 요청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당신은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라 했어요? 쉬지 말고 부르짖어 기도하라. 이 백성들은 자기들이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데 자기들은 쉬고 잠자면서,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 목사님은 쉬지 말고 기도하세요. 우리는 잠자고 있을 테니까. 우리 휴가 갔다 올게요. 뭐 이런 겁니다. 이 백성들은 영적인 지도자에게 무한한 무한한 요구사항이 많아요. 어쨌든 사무엘에게 쉬지 말고 기도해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손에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 그래도 신뢰하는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영적 지도자인 사무엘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만사를 해결하는 열쇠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보좌를 움직이시는 열쇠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정에 기도하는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가정에 기도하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 가정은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합심해서 잠만 자는 사람들은 미래가 없어요. 누군가 너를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보면요, 이 목회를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교인들이 기도를 많이 합니다. 주변에 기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목회가 안 되는 사람들은 주변에 기도하는 사람이 없어요. 전에 우리 친구가 저 똑같은 시기에 개척을 했어요. 근데 늘 상가교회에서 벗어나지 못해. 내 어머니가 예수를 안 믿다 늦게 믿었어요. 불교 집안에서 예수를 믿었어요. 어느 날 내 옆에서 전화를 거는데 어머니가 늦게 예수 믿는데 어머니 기도 좀 하세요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가 억지로 되는지 아세요? 억지로 안 돼. 앉아있어 보세요. 시간 없어서 일찍 가는 게 아니잖아요. 점 쑤셔서 얼른 일어나는 거죠. 기도가 훈련이 돼야 돼요. 기도 훈련. 기도 훈련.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보좌를 움직이는 능력이고 하나님의 손을 움직이는 눈인 것입니다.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직분만 받으면 뭡니까? 기도해야지. 기도하라고 직분 주는 거예요. 다른 건 못해도 기도의 모본이 돼야 됩니다. 우리 전에 같은 노에 있었던 목사님이 계룡에서 목회하는데 천안에서 개척교회다 계룡으로 이사를 갔어요. 근데 그분은 천안에서 계룡까지, 대전까지 새벽기도 오는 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그분에게 사업체를 기도하면서 시작하게 해서 밀어줬는데 지금은 기업이 됐습니다. 엄청난 일을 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에도 헌신해야 돼요. 기도에도. 기도에 헌신된 사람이 돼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오늘날 같이 세계적인 나라가 되게 한 것은 한국의 오만 교회가 새벽 기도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저는 외국에 가면 늘 그렇게 설교를 해요. 우리 대한민국도 빈민국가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을 일으켜서 우리가 전쟁으로 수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남한은 폐허가 되었고 얼마나 가난한지 세계 삼 대 빈민국이었는데 여러분보다 더 가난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얼마나 가난했어요. 육십 년대 참 가난했잖아요. 예? 도시락에다가 보리밥 싸가지고 장아찌 먹었던 그 시절. 근데 가난했어요. 그 제가 인도에 가서 물었어요. 우리는 한국은 재활용을 일찍 시작했다. 껌도 재활용해서 먹다가 붙여놓고 책상 밑에 붙여놓고 쉬는 시간이면 떼서 먹고 새카마지면은 친구가 달라면 나눠 먹었다. 얼마나 정이 좋은지. 여러분들 그렇게 해봤니까 안 해봤대요. 우리 젊은이들은 모를 거야. 그래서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당신은 모르실 거야. 그래서 참 가난했어요. 그렇게 빈민국가였어요. 천구백팔십 년, 팔십팔 년 올림픽을 기점으로 대한민국이 올리게 되고 경제가 성장하게 돼서 지금 우리나라는 수출 세계 일곱 번째 수출 강국이 되었습니다. 지디피 국민 총생산액이 세계 열한 번째가 된 것입니다. 아프리카 전 대륙 국가의 총생산액을 합쳐도 대한민국만 못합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이렇게 축복했는데 우리나라는 지하자원이 없어요. 북한은 지하자원이 칠천조 이상이 있어요. 근데 캘 수 있는, 캐서 쓸만한 기술이 없습니다. 우리 남한은 제조업 국가입니다. 수출 의존 국가예요. 외국과 갔다가 제조해서 팝니다. 원유 사다가 석유도 정제해가지고 팝니다.
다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 이와 같이 해준 이유가 뭘까요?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나라가 개화운동이 시작됐습니까? 천팔백팔십오 년 언더우드가 아펜젤러가 복음을 들고 왔어요. 아펜젤러는 감리교, 언더우드는 장로교. 복음을 들고 와서 학교를 세웁니다. 그리고 스크랜턴이 이화여자대학교 네 명의 여학생을 시작을 해서 학교를 시작합니다. 그 당시 여학생들은 공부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시절에 영어학당을 시작하면서부터 이화대학이 된 거예요. 또 연세대학교는 언더우드가 시작한 겁니다. 또 언더우드가 미국에서 세브란스 씨에게 후원금을 받아다가 세브란스 병원을 세웠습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도 기독교에 의해서 세워졌어요. 그래서 숭실대학교, 수많은 학교들이 외국에서 선교사가 들어오기 전에 근래 교육이 없었습니다. 상투 꺾고 하늘턴 따지를 했던 시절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교회가 확장되면서 교회 와서 찬송 부르고 예배드리면서 한글을 익히게 되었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미션 스쿨이 얼마나 많은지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초중고등학교가 초창기에는 기독교 학교 미션 스쿨이었습니다. 지금은 국가에서 미션 스쿨에 예배를 못 드리게 하니까 미션 스쿨이 사라지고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은 복음에 빚진 나라인 것입니다. 교과서에서 국정교과서 이런 걸 실으려고 하는데 이게 안 실어주는 거예요. 기독교 역사학자들이 불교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왜 기독교가 오천 년의 역사 중에서 그렇게 못 살던 이 나라를 짧은 역사 가운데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이 기독교 복음이 이스라엘에서 유럽으로 가서 유럽이 얼마나 발전했습니까? 다시 미국으로 가고 미국에서 아시아로 전 대륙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복음에 빚진 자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이 부르짖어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놀랍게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보니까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에벤에셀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도와주신 것입니다. 그 찬양 보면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여러분, 지금까지요 수천 명이 우리 교회에 왔다 갔어요. 그분들이 다 등록한 대로 있었으면 우리도 수천 명 교회죠. 여기 계신 분도 우리가 전도에서 오신 분도 있지만 다른 데서 믿다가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응?
안 그런 교회가 어디 있어요? 그죠? 천구백칠십 년대가 한국교회 폭발적으로 부흥됐는데 그때는 도시가 산업화되면서 시골에서 막 공장을 찾아서 일터를 찾아오면 뭐 집사님들 착한 사람들은 우리 개척교회 가자. 그 당시는요 개척교회 가자였어요. 지금은 개척교회가 아니라 큰 교회 가자 그러고 있잖아요. 우리 광명시는 주동행한 교회로 가자. 한 번에 아멘 해야지 두 번째 하면 F, F 학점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시대마다 역사해 주시는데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교회가 이 기도의 불을 붙여야 돼요. 인간의 이성을 의지하지 말고 기도와 하나님의 성령께서 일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 번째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한 에벤에셀의 영적 체험비가 있어야 됩니다. 미스바와 센 사이에 그들이 영적 기념비 에벤에셀을 세웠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다겠는데 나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준 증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에벤에셀의 하나님, 영적인 증거. 우리는 일부 예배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하나님 심판대 앞에 갈 때 잘한 게 무엇이 있을까? 뭐 목사님에 대해서 목회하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래도 하나님이 선교한 것은 잘했다고 칭찬해 주지 않을까? 응? 그래서 이 주보에 있잖아요. 처음에 개척할 때, 처음에 이 선교 시작할 때, 개척할 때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뭐가 소원인지 아세요? 예배당 건축이에요. 그래서 개병동에 예배당을 건축하고 나서 하나님 이제는, 그 당시는 그랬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그 이제는 성전 건축은 그만하고 외국의 교회를 짓겠습니다. 계속 짓겠습니다. 그랬어요. 그렇게 제가 선포를 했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왜 그때 그렇게 했는데 또 교회를 지려고 합니까? 그래서 그때는 그랬는데 생각이 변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처음에 예배당 지을 때 외국에 동남아시아는 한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이면 예배당 하나 졌어요. 근데 제 생각에 빨리빨리 져야지 이제 자재값이 올라가고 땅값이 올라가고 물가가 올라가면 짓기가 어려울 거다. 지금은요 미니멈으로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 있어야 예배당 하나를 쳐야 동남아시아에. 그러니까 점점 짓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앞뒤좌우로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시작. 마음을 담아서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밥 먹고 살고 잠자다 죽으면 끝나면 누구나 다 그렇게 살잖아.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한 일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영적 기념비를 많이 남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기념비, 하나님의 영적 기념비. 우리 개봉동에 있을 때 시작을 했어요. 우리 한 달에 오만 원 이상 헌금하면 보내는 선교사다. 시작합시다. 그래가지고 시작을 했어요. 제 생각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소수의 사람들은 반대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는데 지금은 한 오십 명 가까이 참여하고 있어요. 오만 원, 십만 원, 이십만 원 이렇게 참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십오 개 지역에 매월 선교비를 보내고 있어요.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어떤 선교사님은요, 날짜 지나면 전화 와요. 여러분, 선교사님들은 이 한국에서 지원해 주지 않으면 생활이 힘들어요. 목사님, 이번에 왜 안 옵니까? 네, 우리 선교부 장로님이 졸았나 봅니다. <laughs> 어쨌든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선한 일에 힘써야 하는 거예요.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금년에 사십일 주년이 되었어요. 사십일 주년 되었는데 그게 지금까지 왔고 또 동성교회와 합병했고 그것이 그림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 분 영상을 볼 수 있을 것인데, 그동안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이미 우리 교회를 다녀갔던 분들, 그동안 헌신했던 분들, 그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최근에 등록했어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한 가족입니다. 이 교회는, 우주적인 교회는 하나님의 아버지고 우주 안에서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상의 교회와 천상의 교회가 있습니다. 지교회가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교회는 각각 지체는 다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고 성령님도 한 분이시오, 아버지도 한 분이시오, 우리도 다 예수 안에 하나님 계십니다. 우리는 세계 선교를 향하여서 더 크게 말뚝을 넓이 펴고 날아야 합니다. 우리 집, 내 사업장, 내 집, 내 교회만이 아니라 전 세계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더 많은 선교사들을 후원하고 파송하고 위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선한 일에 힘쓰고 그런 일에 꿈꿔야 하는 것입니다. 비전을 가질 때 하나님이 비전대로 놀랍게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에벤에셀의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신 주님, 이 말씀이 마음밭에 새겨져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